저는 50대 중반의 나이에 아내와 함께 작은 골목 어귀에서 백반집을 운영하는 가장입니다. 제게 이 식당은 단순한 밥벌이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15년간 두 아이의 대학 등록금을 대고 저희 부부의 노후를 꿈꾸게 해준 삶의 터전 그 자체였지요. 매일 새벽 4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육수를 끓이고 아내는 정갈하게 나물을 무쳤습니다. 점심시간이면 넥타이를 맨 직장인들로, 저녁이면 하루 일과를 마친 이웃들로 북적이는 그 공간을 저는 참 사랑했습니다. 밥 짓는 냄새, 김치찌개가 끓는 소리, 사람들의 왁자지껄한 웃음소리. 그 모든 것이 제가 성실하게 살고 있다는 증거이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믿었습니다. 저는 늘 그렇게 믿었습니다. 주일이면 빠짐없이 교회의 문을 열고 수입이 적으나 많으나 11조를 구별하며 매일 아침 식당 문을 열기 전 오늘 하루도 정직하게 땀 흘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제 신앙의 전부였습니다. 그 끔찍한 바이러스가 터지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처음 코로나라는 소식이 뉴스에 나왔을 때 저희는 그저 남의 나라 이야기 혹은 잠시 스쳐 지나갈 유행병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식당 입구에 손 소독제를 비치하고 아내는 평소보다 더 열심히 테이블을 닦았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나빠졌습니다. 저희 식당의 주 고객이었던 근처 사무실들이 하나둘 재택근무에 들어갔습니다. 12시가 되어도 텅 비어있는 식당 홀을 바라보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점심시간 내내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확진자 수속보 소리가 밥그릇 달그락거리는 소리보다 더 크게 울렸습니다. 곧 나아지겠지? 백신이 나오면 괜찮아지겠지라는 희망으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곧이라는 시간은 오지 않았습니다. 매출은 10분의 1로 줄어들었습니다. 아내는 배달이라도 해보자며 배달 앱을 깔았지만 저희 같은 저렴한 백반집은 수수료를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5년을 함께 일했던 주방 이모님과 아르바이트생을 먼저 내보내야 했습니다. 차마 얼굴을 볼 수가 없어 마지막 월급 봉투를 쥐어주며 그저 고개를 숙였던 날의 비참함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식당에는 저와 아내 단둘만 남았습니다. 아침에 잔뜩 해놓은 반찬들은 손님 한 번 받지 못하고 저녁이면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버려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제 자존심이었고 아내의 정성이었으며 저희의 희망이었습니다. 버티고 버티다 결국 정부에서 지원하는 소상공인 긴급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것만 막으면 이라고 생각했지만 텅 빈 식당에서 나가는 월세와 관리비를 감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두 번째 대출을 받고 아이들 이름으로 모아두었던 적금까지 깨뜨렸습니다. 통장 잔고가 바닥을 드러낼수록 제 마음에도 절망이 차올랐습니다. 매일 새벽 교회의 차가운 의자에 무릎을 꿇었지만 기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남을 속이지 않았고 주님의 것을 구별했으며 매일 감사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저입니까? 어째서 이 시련을 제게 주십니까? 감사로 시작했던 기도는 어느새 원망과 따짐으로 변해갔습니다. 뉴스를 보면 어떤 곳은 배달로 오히려 특수를 누린다는데 정직하게 밥을 지어 팔던 제 식당은 왜 이렇게 무너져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건지 의심스럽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 저 사이에도 대화가 끊겼습니다. 그저 밤늦게 마감한 텅 빈 식당에서 팔다 남은 차가운 반찬에 밥을 말아 먹으며 서로의 한숨소리만 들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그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석 달치 월세가 밀렸습니다. 건물주도 사정이 어렵다며 이번 주말까지 가게를 비워달라는 마지막 통보를 해왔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15년의 세월이 제 청춘과 맞바꾼 이 식당이 이렇게 허무하게 문을 닫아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를 먼저 집에 보내고 저는 홀로 식당에 남았습니다. 불 꺼진 캄캄한 홀, 싸늘한 주방. 저는 의자에 주저앉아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다면 제발, 제발 한 번만 돌아봐 주십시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탈진한 채로 새벽이 다 되어서야 텅 빈 식당 바닥에 쓰러져 잠이 들었습니다. 음악이 잠시 멈추거나 희미한 희망의 멜로디로 바뀐다. 다음 날 아침 모든 것을 정리할 마음으로 무거운 몸을 일으켰습니다. 부동산에 가게를 내놓기 위해 전화를 걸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때 굳게 닫힌 식당 문을 누군가 조심스럽게 두드렸습니다. 영업 시작 시간이 한참 남았는데 이상하게 생각하며 문을 열었습니다. 말쑥한 정장을 입은 하지만 낯이 익은 듯한 젊은 청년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멋쩍게 웃으며 제게 물었습니다. 혹시 자기를 기억하겠냐고. 기억이 날 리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10년 전 이 근처 고시원에서 공부하던 고시생이었다고 했습니다. 그제야 희미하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매일 저녁 마감 시간 직전에 찾아와 제일 싼 김치찌개 하나를 시켜놓고 밥을 두세 공기씩 먹던 유난히 마르고 배고파 보이던 학생이었습니다. 아내가 그 학생을 유난히 짠하게 여겼습니다. 저 몰래 계란 프라이를 하나 더 얹어주거나 남은 불고기가 있으면 한 접시 가득 퍼주곤 했습니다. 저는 장사하는 사람이 그렇게 퍼주면 어떡하냐고 아내에게 타박을 주기도 했지요. 그 청년은 10년 전에 그 학생이었습니다. 다행히 시험에 합격해 지금은 변호사가 되었고 근처에 작은 IT 회사를 차렸다고 했습니다. 그는 어젯밤 우연히 이 동네를 지나다가 아직도 저희 식당 간판이 걸려있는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시절 자기를 아들처럼 챙겨주던 제 아내의 계란 프라이가 생각났다고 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제 사정을 물었습니다. 저는 차마 망했다는 말은 못하고 그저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렵지 않느냐고 얼버무렸습니다. 청년은 잠시 생각하더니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자기 회사도 재택근무를 하다가 최근 다시 출근을 시작했는데 직원들이 단체로 식사할 곳이 마땅치 않아 도시락을 시켜 먹고 있다고 했습니다. 혹시 저희 식당에서 매일 30인분의 점심 도시락을 만들어 배달해 줄 수 있겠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계약을 하고 싶다며 직원들 복지 예산이 잡혀 있으니 석 달치 식대를 오늘 바로 선결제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가 잠시 후에 다시 오겠다며 사무실로 돌아갔고 저는 멍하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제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은행 알림 부모님께서 5억 원을 입금하셨습니다. 입금된 금액은 정확히 제가 밀린 석 달 치 월세와 식자재 외상값을 겨우 막을 수 있는 단 1만 원도 틀리지 않는 그 금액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어젯밤과는 다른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은 제 기도를 듣고 계셨습니다. 제가 왜 나만 버리시냐고 원망하던 그 순간에도 주님은 저를 위해 가장 정확한 때에 가장 정확한 사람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것도 제가 까맣게 잊고 있었던 10년 전 아내가 흘려보냈던 그 작은 사랑과 친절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들아, 내가 너를 잊지 않았다. 너의 수고와 너의 작은 선행까지도 내가 다 기억하고 있다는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코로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 식당은 예전처럼 손님들로 북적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와 아내는 그 어느 때보다 바쁘고 행복하게 도시락을 싸고 있습니다.
홀은 비었지만 주방은 다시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청년의 회사를 시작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지금은 근처 다른 회사 몇 군데에서도 도시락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끔찍한 바이러스는 제게서 많은 것을 앗아갔습니다. 손님을 잃었고 돈을 잃었고 한때는 믿음마저 잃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고난의 터널을 지나며 그 모든 것을 합한 것보다 더 귀한 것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나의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나를 지켜보시며 내가 심은 아주 작은 사랑의 씨앗을 기억하셔서 가장 절묘한 때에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하신 사랑과 섭리입니다. 오늘도 저는 밥을 지으며 기도합니다. 이 밥을 먹는 모든 이들에게 저를 살리신 그 따뜻한 사랑이 전해지기를 말입니다.